뭐 어려웠던 부분들을 한 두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, 첫 번째로는 지방 같은 경우에 되게 힘들었어요.
음. 음.
왜냐면 지방은 서울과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한 번 갔을 때 최대한 많은 정보를 수집을 했었어야 됐거든요.
음. 음. 네.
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희는 밀도 있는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저희가 금요일 날 어느 정도 일이 끝나면 저녁 6시, 7시에 KTX를 타고 부산이나 광주에 가서 모텔방을 잡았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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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 뭐 7시, 8시부터 저녁 6시까지 지역을 나눠서 일일이 모든 건물을 다 들어가 보는 거예요.
음. 저녁부터 예. 어. 어.
그럼 물론 거기서 관리인이 협조를 안 해줘서 저희가 건물주를 수집을 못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쵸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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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희가 쓰는 말씨가 서울 말씨다 보니까 뭐 경상도나 광주에 계신 분들은 일단은 서울에서 온 게 기특해서라도 정보를 더 알려주시고, 뭐 한 번은 클라이언트가 테헤란로에서 뭐 예를 들자면 전용 면적으로 450제곱미터 정도 건물을 찾는데 3일 안에 계약을 해야 된대요.
<laughs> 어. 음. 음. 음.
근데 이미 다른 부동산들을 굉장히 많이 둘러봤던데 매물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아. 어. 어. 어.
그래서 3일 안에 계약을 하려면 그 당일날 바로 모든 정보들을 다 업데이트 했었어야 됐거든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 그때가 제 기억에 12월 31일인가 아니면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가 그랬는데, 제가 저녁 6시부터 아침 4시, 5시까지 모든 건물을 일일이 들어가서 숙식하고 계신, 주무시고 계신 분 계시면 그분 깨워서 뭐 여쭤보기도 하고, 결국 3일 안에 다른 부동산에선 나오지 않았던 좋은 후보지를 제공을 해드려서 계약을 하게 됐었던 경우도 있고요.
예. 음. 음. 음.
일단 첫 번째는 지역을 보게 되고요.
음.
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금액을 보게 되고요.
음.
그 다음에 면적을 보게 되고요.
음.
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 뭐 건물을 보게 될 텐데 건물의 외관을 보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내부의 구조나 컨디션 등을 보는 경우도 있고요.
어. 음.
그래서 그렇게 뭐 거기에 플러스 그냥 그 회사가 갖고 있는 특색에 따라서 조금 뭐 추가가 하나 되거나 뭐 두 개가 되거나 그런 것들이 어쨌든 그냥 일반적으로 범용적으로 많이 보는 조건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경기가 안 좋은 것들이 역으로 보면 저희 입장에서는 어떤 새로운 리드를 발굴하기엔 또 최적기일 수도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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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근데 예를 들어서 원자력이다. 뭐 최근에 원전 이제 나라에서 폐기를 한다고 했었잖아요.
음. 그렇죠. 예, 안 한다고 하니까. 음.
그래서 이제 뭐 대기업의 플랜트 사업부들이 예를 들어서 사무실을 구조조정해서 알아본다든지 이런 케이스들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이제 중공업이나 조선업 쪽에서도 서울 사무소들을 많이 줄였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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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